두 명 동시 처치. 세 명 동시 처치. 두 명 동시 처치. 두 명, 세 명 동시, 네 명 동시 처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우리 방벽 가라 그냥. 아, 씨발. 망치 망했다. 아, 방벽 밀고 온다.
최고의
오리다, 오리다.
시간아,
이렇게 날렸다. 또 버리.
자, 어디까지 했더라? 기다려봐. 시간 딱 맞췄어. 그대로 누워있어.
승리. 네팔로 떠납니다.
야, 우리 팀에 에, 에임이 존나 좋은 사람이 있어. 야타 왔다, 야, 나 간다.
다시 가볼까?
나 힐러 자르러 가자. 우리 힐 마, 힐 쫓아간다. 아, 일단 하나까지 잘라, 하나 잘라. <laughs> 몇 개리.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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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아이고, 이거 이거. 오, 설빙 나이스. 레킹 레킹 야, 수지 좋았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조금만 줘볼래? 안 왔어, 안 왔어. 조금만 잡아라. 이렇게 온다. 이야.
앞으로 나오시.
야, 안 돼, 거점, 안 돼.
패배. 눔바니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응? 스커드 찌님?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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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사.
어.
와, 저거 살아와? 와, 시그마 역시 딱 때리지. 아나필 나이스.
딜러 없어. 애쉬형 다 따라가지 좋고.
천천히 보자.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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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좀.
왜, 왜? 따라가서.
시그마 피해 시그마 피해. 아,
아니, 아니, 따라가라니까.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내, 님 탓이 아니라 따라가라고. 왜 못 따라가?
힐 한 번만 나.
석양이 진다.
한번 질러도 돼요?
됐다, 일 밴 먹었다.
나이스.
오케이. 죽을 듯.
어디 의사 없나?
아, 야, 땅콩 올 거야 슬슬 이제 슬슬.
네.
당연한 결과다.
스쿼드님 나이스.
나이스 스커드. 스커드 형. 왜 안 보여? 야, 레킹 졌어.
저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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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커피.
필이래.
들어가자. 아, 폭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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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타.
나이스.
나이스 정환이 형. 나이스 코드.
야, 일 밴, 일 밴. 레킹 일 밴.
석양이 진다.
그만해, 이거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이스 스쿼드님. 시그마 보자 시그마. 시그마 필.
야, 거점에 레킹볼. 뛰었어. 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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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힐러부터 힐러부터.
바로 들어가게 먼저.
루시오 루시오 보자 루시오.
야, 루시 일 밴, 루시 일 밴.
루시오 벤 확인. 루시오 컷.
꼼짝 말라고.
트레 볼게요. 트레 필. 트레 컷.
잘안 된다, 지금.
정크 보러 갈게요. 정크 컷.
힘줄게.
정크. 나이스.
나이스, 지지.
지. 스쿼드님 수고하셨어요.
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야, 왼쪽에 호구 있었는데.
석양이 진다.
밥 개피야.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음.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다. 나 붙었거든. 기다리시지.
다들 제압해주세요.
가끔하지.
정확히 명중.
패배. 부산으로 떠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뭐야, 스커드 또 만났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저기
야, 싹달벤!
오케이, 나이스.
호구도자 싹달벤!
야, 위도 나왔어요. 조심.
나 위도 정면.
호그 보는 중. 응, 안 당해.
꼼짝 말라.
힐 밴 지렸지?
아, 부탁해줘. 오!
왜 죽어?
해주고.
야, 그쪽으로 탱커들 싹 다 온다.
나이스!
아나, 아나, 아나. 나이스.
아, 와줘야 돼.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맥크리 둘 잘랐다.
조심해, 조심해. 야, 레킹볼 필, 레킹볼 필.
이거
조심해.
비벼야 돼, 비벼.
엉뚱
야, 전술도 신경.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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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아,
야, 와, 야, 뭐해! 거점, 거점!
아, 맥형 어디가?
미안하다.
저,
아니,
어, 어디가?
빠졌어. 에너지파.
나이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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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이런 해킹. Help me.
석양이 진다. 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아, 미친.
아, 솜브라 나만 봐.
나이스? 들어왔어. 방심하지 마.
아, 야, 뒤에.
방심하지 마. 다시 들어왔어.
아, 근데 이엠피 있어. 방심, 아, 들어왔네.
우리에게, 우리에게 단점이 있다면
다시 들어왔다.
엠피 맞았다.
이엠피가 있어.
뒤에 뒤에 레킹볼.
석양이
방심하지 마. 나이스!
나이스!
어우, 나이스.
어, 가까.
아, 치료가 필요.
이렇게 카운터.
어, 내가 거의 해줄게.
치료가 필요.
어, 내가 밀고 들어갈게.
야, 야타 컷.
대머리. 나, 나, 나.
와! 머리 펀티.
방밀 없다. 나이스.
아니, 뭐
나이스.
레킹볼.
하나 잡아, 하나 잡아, 하나 잡아.
야, 막 거기 좀 정리해, 정리해, 정리해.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아, 망령 없어, 망령 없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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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리퍼.
나?
둘?
뭐야?
어, 이거 똥
야, 다이벤!
야, 담배, 담배, 담배.
아, 나 달벤 나이스.
힐 밴 지렸지. 나 죽겠다, 근데.
아,
어, 좀 케어해줄래? 와, 힐 밴 쌌다, 이거.
아, 힐벤.
아이씨.
개새.
나이스.
나이스.
딜러도 오연승. <laughs>
보시지.